샬롬, 아신 선교회 여러분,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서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고사성어 중에 새용지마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변방의 늙은이의 말이라는 뜻입니다. 중국 변방에 사는 늙은 노인이 있었는데 키우던 말이 도망을 갔습니다. 사람들은 안타까워하면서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노인은 말했습니다. 이것이 복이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 집 나갔던 말이 다른 말을 데리고 왔습니다. 한 마리였던 말이 두 마리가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축하를 해주었지만 노인은 반대로 신중합니다. 아들은 그 노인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데려온 마, 말에 그 아들이 타다, 타다가 넘어져서 다리가 부러지는 일이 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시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변방에서 오랑캐가 침입했는데 노인의 아들은 다리가 부러지는 바람에 징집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이 고사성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지만 너무 한 가지 사건에 좌절할 것도 없고 너무 기뻐할 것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에 연연하지 말자라고 하는 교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출애굽기에서 결정적인 어, 사건 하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광야를 향하여 가고 있었는데 뒤에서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가 놓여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었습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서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 때에 동풍이 불어와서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을 건너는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그처럼 놀라운 기적을 맛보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생은 어쩌면 꽃길만 생길 줄 알았는데 그들이 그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을 건넌 다음에 만난 곳은 광야였습니다. 그 광야에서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흘길을 걸었지만 그들은 물을 얻지 못했습니다. 겨우 물을 만났는데 이제는 사람과 가축이 다 죽기 직전에 물을 만났으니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물을 마셔보니 너무나 쓴 물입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너무 써서 마실 수가 없는 물이었던 것입니다. 마라입니다. 백성들은 바다가 갈라졌던 기적은 금세 잊어버리고 모세의 지도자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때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한 나무를 가리켜 그 쓴 물에 던지게 합니다. 그러자 그 물이 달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마시게 된 것입니다. 생명의 끈이 떨어져 나가는 위기의 순간에서 놀라운 기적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너희들을 치료하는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소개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비록 쓴물 앞에서 좌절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나무를 던졌을 때 쓴물이 단물이 되어서 변하는 기적 속에서 백성들이 먹고 마시는 은혜를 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새옹지마라고 하는 고사성어처럼 우리의 인생길은 참으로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어쩌면 자녀가 명문대에 들어가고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이제는 모든 것들이 잘 되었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제는 직장에서 은퇴를 하고 이제는 편안한 노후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돌이켜보면 우리의 인생은 어쩌면 단물보다는 쓴물이 가득한 인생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쓴물을 해결하기 위해서 단물로 바꾸어 보기 위해서 한 나무에 집착합니다. 그것은 돈이 될 수도 있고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권력과 명예와 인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것들을 준비하고 대비하면 쓴물을 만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쓴물조차도 단물로 바꿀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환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잠시 지나갈 뿐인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의 현장이 등장합니다. 그 기적의 현장의 한가운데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은 그토록 결핍과 부족을 메우기 위해서 남편을 여러 명 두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갈급함은 해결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생수 되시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비로소 모든 결핍과 외로움을 해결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진정으로 우리의 인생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와 그 능력이 우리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만약 그 광야에서 만난 쓴물이 쓴물이 아니라 단물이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마실 수가 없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지나가던 다른 사람들이 그 단물을 먼저 마셔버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이 쓴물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비록 쓴물이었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단물이 되어서 모든 백성이 마실 만한 은혜의 동산이 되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쓴물과 고통과 염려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고통과 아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의 현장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서 함께 하시고 한 나무를 보내주셔서 그곳을 단물의 현장으로, 기적의 현장으로 만들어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불확실성이 많은 시대, 예측할 수 없고 이것이 복인지 저주인지조차 알 수 없는 혼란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쓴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지만 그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켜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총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아신선교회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